목회자 주도형의 목회 구조를 형성해 왔습니다. 근데 그 시대는 목회자 역할이 성장 시대는 순기능으로 작용을 했지만 오늘날은 이제 역기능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제가 사례 연구해 보면은 동일한 조건에 있는 교회들이 있는데 목회자에 따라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어서 목회자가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는 건강한 운영 조직의 구성뿐만 아니라 건강한 목회 리더십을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 선교적 목회 리더십인가? 선교사 리더십도 아니고 목회 리더십도 아니고 선교적 목회 리더십. 성장시기의 목회 리더십은 교회 안에서 성도를 중심으로 한 목회가 중요하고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침체기 시대에는 교회를 넘어선 창의적, 도전적, 선교적인 목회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교회론에서 큰 차이가 있는데 방주적 교회론, 건물 중심의 교회론, 분리된 교회론과 같은 축소주의적 교회론을 넘어서서 지역사회로 나가는 선교적인 목회 리더십으로 전환을 해야 되고, 안산에 있는 어떤 목사님은 30년 동안 기성교회를 해오시다가 선교적 교회를 전환하면서 자기 자신의 첫 시작을 목사실을 나가서 지역의 주민을 만나는 것이다. 이렇게 잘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선교적 목회 리더십은 목회 영역을 교회 안으로부터 교회 밖으로 확장하는 것이다. 목회 리더십과 선교적 목회 리더십의 차이가 뭐냐? 전통적 리더십은 교회 안에 모인 성도를 중심으로 교제하고 목회 활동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배 인도, 성경 공부, 심방 등 전통적인 교회적 활동이고, 선교적 목회 리더십은 교회 안뿐만 아니라 교회 밖의 지역사회로 관심과 활동 영역을 확장하고 지역 주민들과 대화하고 지역사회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도표로 그려보면은 교회 구조적인 측면에서는 기존의 목회 리더십은 주로 오는 구조 쪽에 중점을 두었다면 선교적 목회 리더십은 go structure, 언어는 그동안 주로 교인들 대상으로 교회적이고 신앙적이고 종교적인 언어로 주로 설교하고 성경 공부하고 대화했다면 앞으로는 지역사회와 소통할 수 있는 이중 언어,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일반적인 언어로. 그래서 지난번에 온무리교회 목사님, 조영선 목사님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은혜란 말을 하지 않고 다른 말로, 행복이란 말로. 리더십의 초점은 목회자와 그의 비전에다가 초점을 맞춰왔다면 이제 선교적 목회 리더십은 성도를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 세우는 것이고, 교회 성도의 자의식은 교회 안에서의 교회 생활로 그쳤다면 앞으로는 삶의 현장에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는 자의식을 가져야 되고, 소통 방식, 의사소통 방식은 그동안 권위주의적이고 수직적이고 일방적이었다면 상호 존중의 소통 방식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선교적 목회 리더십을 실천하는 원리. 첫 번째, 영성에 기초한 진정성의 리더십. 진정성은 오늘날 같은 불신 시대에는 목회자의 태도일 뿐만 아니라 목회 내용 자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가 지역사회로부터 진정성을 인정받지 못하면 더 이상 지역사회에 선교하기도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진정성의 리더십의 특징이 뭔가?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고 전하고 가르치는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교인들을 단순히 목회 대상이 아니라 신앙의 동반자로 여기고 자신이 추구하는 목회의 소신과 열정을 갖는 것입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진정성은 목회자가 무엇을 하는 doing이 아니라 어떤 사람인가 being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교회와 세상과 사람에 대한 진실한 열정을 가진 목회자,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목회. 그래서 제가 제 책에는 수원성교회 안광수 목사님인데 오늘 직접 본인이 나오셨으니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목회를 어떻게 하셨는지를 조금 이따가 직접 안 목사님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개척정신의 리더십. 처음에는 선교 운동성이 굉장히 활발하지만 오래될수록 제도에 익숙해져서 운동성을 잃어버리고 유지와 관리 중심의 목회로 변질해가고 있습니다. 서구교회가 이렇고 한국교회도 90년대부터 지금 이 상태, 제도 안에 머물러 있는 목회에 있는 것이죠. 지역사회로 목회 영역을 확장하려면 그런 점에서 낯선 현장에서 시작하는 선교사와 같은 도전정신과 개척정신이 필요합니다. 우리 이현영 목사님이나 또 이제 이양재 목사님이 여기서 목회하시다가 선교 현장 가셨을 때 뭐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는 사람도 없지만은 이런 개척 정신이 필요한 건데, 그것이 이제는 선교사들에게만이 아니라 한국 상황을 선교 현장으로 인식을 하고 그렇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김영기 장로님을 제가 예를 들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의 근거에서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개척 정신으로 이상촌 운동을 3번을 했습니다. 다 황무지 같은 그 돌짝밭을 개척 개간해서 새로 가나안으로 만들어가는 걸 했는데, 제가 그분에게서 배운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교회 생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영역의 변화를 가져와요. 저는 이 부분이 한국교회의 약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앙이 있어도 정신이 변하지 않아. 정신적인 영역이 한국교회는 거의 삭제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가 있냐면 신앙에서 영적으로 또 교회 생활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정신적인 영역이 바뀌고 가치관과 세계관이 변화가 되고 결국 자기중심적으로 살던 삶이 타자를 위한 삶으로 전환이 되고 삶을 대하는 실천적인 변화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근로봉사 희생은 70년대, 60년대에 한국 사회에 굉장히 필요한 중요한 가치관인데 이분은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가는 신앙적인 부분에서 나와서 그걸 이제 모든 사람들이 종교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언어로 바꿨어요. 이게 이중 언어로 사용한다는 것이죠. 종교적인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 믿는 사람은 노력, 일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앞장서서 섬기고 봉사해야 되고 또 희생. 근데 오늘날 안타깝게도 이 희생이라는 것은 우리 사회에서도 사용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조차 희생이란 말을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 우리가 이제 이 제도권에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사례를 연구해 보면은 다 이런 정신을 가지고 앞장서서 활동하는데, 예를 들면은 홍천의 도심리교회 그 홍동환 목사는 17년째 그 지역에 들어가서 목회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걸 제가 듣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그 동네 어른들이 자기에게 뭘 부탁을 할 때 한 번도 거절을 안 했는데, 왜냐하면 한 번이라도 거절하면 자기한테 부탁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렇게 17년 동안 지내왔을까? 거기에는 이제 목사이지만은 지역사회에서 섬기고 노동으로 활동하는 거, 봉사하는 거, 희생정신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 선교사님들도 이런 것들을 무서워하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하지만 한국의 제도권에 들어오면 생각이 달라지잖아요. 오늘날 다시 우리는 선교사와 같은 정신을 가지고 이 유지와 관리 중심으로 변질되어 버린 이 체제를 변화시키는 선교적인 운동성을 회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개척 정신의 리더십이고, 제가 현장의 목회자들을 통해서 배운 내용들입니다. 세 번째는 소통과 동행 혹은 협력의 리더십인데 이게 의예요. 성장 시대에는 목회자의 권위와 추진력을 강조하는 카리스마 리더십이었어요. 지금 더 이상 그렇게 주도하는 카리스마 리더십이 통하지 않는 세대입니다. 성도들과 소통하고 동행하는 리더십. 그렇다고 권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소통과 동행하면서도 성도들에게 권위를 인정받는 목회자가 되는 것이죠. 세상을 이해하고 시대와 문화, 상황의 특징을 잘 살피는 섬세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물론 성도의 상황도 잘 살펴야 되겠고, 이끌어가는 주도형에서 성도들을 주체로 세우는 위임형의 리더십으로 전환돼야 되는 것이죠. 이게 다 선교적 그 목회 리더십을 이제 이루어갈 때 이제 이런 리더십이 되는 것이고, 성도를 이해하고 소통하고 특별히 성도의 숨은 은사와 재능을 발굴해서 발전시켜서 성도 자신이 신앙생활을 할수록 자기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단순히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다가 번아웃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교회를 섬길수록 교회 안에서 내 자신이 성장하게 되고, 그 성도의 성장이 바로 교회의 성장이라고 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선교적 교회 패러다임입니다. 교회 안에서 소통만이 아니라 지역사회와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목표 지향적 리더십으로부터 느리더라도 함께 가는 리더십, 이것이 바로 선교적인 목회 리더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례를 보면은 성암교회, 지난번 들었지만은 조재희 목사님은 주도하는 게 아니라 교인들과 소통하고 인식을 공유하고 함께 간다. 마치 목사의 생각이 장로님들의 생각에서 나온 것처럼 느낄 정도로 소통을 많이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지역사회를 주도하기보다는 의견을 청취하고, 조재희 목사는 유달리 지역사회로부터 많이 배운다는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 결과 지금 지역사회와 캠프도 하고 학교하고 이제 학교 살리는 운동도 같이 하고 굉장히 깊이 학교 안으로 들어가고 있죠. 새롬교회, 작지만 영향력 가지고 있는 교회인데 성도들을 교회에서 주체적으로 참여하게 하고 지역사회 다양한 기관, 단체들과 대화하고 협력을 통해서 지역사회 발전에 함께 참여하는 그런 이제 소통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이 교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생명망 목회를 하는데 거기에서 사회적인 심방과 사회적인 중보 기도를 이제 교회에서 이제 꾸준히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 예배 예식 안에 사회적 중보 기도가 들어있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섬김과 세워주는 리더십. 목회자 중심의 리더십은 이끌어가는 리더십이고 권위적이고 성도들이 목회자에게 순종하는 것인데, 성도와 동역자의 관계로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하는 리더십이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진정한 교회는 성도와 성도의 공동체라는 점에서 볼 때 성도를 세워서 교회를 세우는 선교적인 목회를 지향하고, 성도의 정체성과 역할이 교인뿐만 아니라 세상과 소통하면서 참여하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가는 것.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사의 가장 중요한 가치와 역할은 내가 목회하는 교회의 성도들이 자기 자신이 계속 내가 이 교회를 다님으로 인해서 그동안 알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던 은사와 재능들이 발굴이 돼서 교회 안에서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앞으로 목사님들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자 보람이라고 여겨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권위와 권력의 세속적 리더십으로부터 섬김과 봉사, 희생의 예수님의 리더십을 본받는 것인데, 특별히 마가복음 10장 42절에서 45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가 더 크냐라고 논쟁을 할 때 예수님은 세속적인 리더와 예수님의 제자의 리더십이 어떻게 다른 것인가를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신 부분이 나와요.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세속적 리더들은 자기의 권위를 임의로 사용하지만 그러나 너희들은 그렇지 아니하니 섬기고 봉사하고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리더십이다. 이런 예수님의 리더십을 이제 목사님들이 따르고 목사님들 리더를 보고 성도들이 본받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리더십은 배워서 되는 것보다는 이제 보면서 배워오는 그런 이제 그 과정들이 오히려 더 그 리더십을 익혀가는 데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에 우리 또 조은아 교수님 말씀하셨던 우리 시대의 사회적 리더십은 그 공정의 리더십이라는 말씀도 하셨죠. 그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조국 그 법무부 장관 이후에 우리 사회가 합법적이긴 하지만 공정하지 않다고 하는 부분이 되게 논의의 중심으로 부상이 됐는데 공정성의 리더십도 또 중요합니다. 요까지가 이제 제 책 11장을 요약한 내용들이니까 그 사례 다양한 내용들은 그 안에 잘 설명이 돼 있고 이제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이제 우리 안광서 목사님이 오셔서.